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시운전을 체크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머플러 라인도 다 깨끗하고요. 부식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식은 없네요.
네, 프레임도 다 깨끗하고요.
예, 예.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배기 라인도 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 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또 네, 특별하게 네, 오늘은 좀 여유 시간이 있어갖고 지금 외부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말 가성비 미친, 정말 가성비 최고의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삼성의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아이 모델이고요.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이 지금 연식과 키로수가 상당히 좋은데요. 연식은 십칠 년식에 키로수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네, 엘피지 차량인데요. 네, 판매 금액 오늘 엘림중고차에서 특별하게 이 차량을 네, 육백구십만 원에 네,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또한 엘림중고차에서 특별한 혜택이죠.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외관 실내 컨디션까지 상당히 깨끗해요. 연식과 키로수가 너무 좋다 보니까 또 엘피지 차량입니다. 가성비 정말 최고의 차량이죠. 일단 시운전부터 해가면서 하부 컨디션부터 미션 체크까지 모두 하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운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현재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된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앞쪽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어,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네, 열선 시트가 모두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하부에서 올라오는 lower arm이나 할대링크, 소바 모두 울컥거리는 거 하나 없이 상당히 하부 컨디션은 깨끗하고요. 이제 좀 이따 시운전을 마친 후에 네, 하부 컨디션까지 검, 어, 체크를 할 텐데요. 일단 지금 현재 올라오는 하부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전혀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요. 리어 시트 컨디션도 보시는 바와 같이 네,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컨디션 관리는 그 정말 최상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재 이렇게 네, 풀악셀을 밟으면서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차량 컨디션, 엔진 컨디션, 하부 컨디션 정말 깨끗합니다. 네, 지금 현재 하부 점검하러 이렇게 데카센터로 하부 점검하러 들어왔는데요. 네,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공도 이력이나 렌트 이력 하나 없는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된 깨끗한 차량입니다. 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판금 교환이나 단순 교환 하나 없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누유누수 하나 없는 정말 그야말로 컨디션 최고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바로 네, 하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 파이브 공이이팔 하부 차량입니다. 뒤쪽에 보시게 되면 부식된 거 하나 없이 배기라인 그리고 소음기 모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뒤쪽 프레임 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부식된 거 하나 없습니다.
배기 라인도 컨디션 관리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엔진 상부도 보시게 되면 누유누수 하나 없고요. 운전석 좌측에 보시게 되면 lower arm 할대링크 중석까지 모두 깨끗하고요. 조수석 역시 네, 전체적으로 하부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누유되는 거 하나 없고요. 미션 쪽도 누유되는 거 하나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미션 체크 피알엔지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 시운전도 삼십 분 넘게 했고요. 하부 검사도 다 마쳤는데 하부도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이고요. 미션도 지금 피알엔지 지금 미션 튀는 거 하나 없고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한 것을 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정말 가성비 최고의 차량, 네, 에스엠 파이브 엘피아이 노바, 네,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연식은 십칠 년식에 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운행되지 않은 정말 연식과 키로수가 정말 최상급의 차량이고요. 외관부터 실내 컨디션 어느 거 하나 흠잡을 수 없을 만큼 깨끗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이나 렌트 이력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전국 최저가입니다. 지금 시세는 칠백만 원 이상 넘어가는 차량인데 오늘 엘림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을 보실 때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엘림중고차 출고되는 모든, 차, 모든 차량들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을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도 역시 탁송으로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탁송비 전액이 지원되고 있고요. 또 사무실을 방문해 주시는 분들은 그에 맞는 서비스 엔진오일과 네, 코일 매트, 최고급형 코일 매트를 서비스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엘피지 차량이고 연식과 키로수 십칠 년식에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정말 최고의 컨디션 차량이고요. 정말 전국 최저가로 내놨기 때문에 네, 여러분 우리 엘림중고차 구독자분들께서 꼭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 있는 분들은 서둘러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